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오늘 첫 번째 본 이 형태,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 번, 예, 문제를 푸셨죠. 물론 이제 모양이 조금씩 바뀌기는 하지만 이 원리, 원리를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이제 비교적 쉬운 문제들로 이렇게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예, 쉬운 문제들로 이렇게 여러분들 즐겁게 구성을 해봤으니까요. 또 끝까지 한번, 예, 열 문제 끝까지 한번 이제 풀어보시면은 좋은 시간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 형태는 지금, 예, 흑이 여기에서 이렇게 찌르고요. 백이 넘어간 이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게 바둑에서 이제 일선으로 이렇게 넘어가지 말라고 해서, 말라고 해서 요 백돌 되게 이제 우습게, 예, 쉽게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게 또 생각처럼 그렇게, 예, 쉽지가 않습니다. 말처럼 쉽지가 않죠. 그래서 요게 이제 첫 번째 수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흑이 씌우는 거는요. 백이 한 칸 뛰어서 이게 이제 가장 많이 생각을 하시는 거죠. 두시고 뭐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슬슬 넘어가게 되면은, 예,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제 당황을 하십니다. 막상 이게 이론상은 잡혀야 될 것 같은데 막상 내가 해보니까 잡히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가 이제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 예, 요 뒤에는 백돌 다섯 점, 백돌 다섯 점을 어떻게 자충을 활용할 거냐 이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놀랍게도 이렇게 두면 이 자충 같은 게 활용이 안 돼가지고 여기 백돌이 있기 때문에, 예, 연결이 돼요. 그래서 요 돌과 요 돌들, 예, 연결을 못하게 하는 이 수가 중요한데, 예, 흑의 첫 번째 수는 의외의 한 수입니다. 뭐 많은 이 문제는 이제 여러 번 보시, 보신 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바로 빈삼각으로 두는 한 수입니다. 뭐 이렇게 두면은, 예, 의외로 이제 어, 이거 뭐 도대체 뭐야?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왜냐면 백이 나갈 때 흑이 이런 식으로 밀어도 뭐 그냥 쉽게 연결해버리면 그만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흑이 밀고 이제 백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빠졌을 때 여기서 흑에겐 중요한 이 한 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바로 요렇게 어깨를 짚는 거죠. 흑이. 바로 흑이 이렇게 어깨를 짚는 수인데, 계속해서 여기서 이제 백이 밀어서 넘어가려고 하면은 흑이 먹여치고요. 따내면 뒤에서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을 수밖에 없을 때 흑이 이걸 젖히면은 끊으면 단수 치고요. 이건 깔끔하게 이제 백돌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백이 요렇게 이제 두는 수가 있는데 이거를 두면은 흑이 단수 치고요. 이거 두고 요렇게 돼가지고 이 뒤에는 백돌들이 촉촉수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 흑 모양을 이제 흠집을 내려고 막 백이 이런 거를 두어도, 예, 오히려 이 둔수가 이제 자충이 돼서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는 백이 이렇게 이제 미는 한 수로 인해서 깔끔하게 잡히게 되는 이러한 건데, 여기에서도 예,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한 칸 뛰는 수인데요.
이게 이쪽이 안 되니까 그냥 멀리서 예, 포위해서 백돌을 잡겠다 이것입니다. 계속해서 뭐 백이 붙이면은 맞고 흑이 먹여치고요. 단수치고 이렇게 둬서 백돌이 잡히게 되는데 이때는 백이 위로 이렇게 미는 수가 있죠. 계속해서 단수 치면 있고 밀어도 예, 백이 젖혀가지고 이 흑돌들이 싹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요 형태는 흑이 밀고 이렇게 어깨에 짚는 예, 요 수순을 알아야 되는데 이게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제 착각하기, 예, 정확하게 내 걸로 만들어 두지 않으면은 착각하기 쉬운 이런 형태입니다. 자, 그럼 제가 넌센스 퀴즈를 한번 내죠. 예, 요걸 흑이 밀었을 때 백이 이렇게 두면 어떻게 두죠? 예, 여기서 흑이 어떻게 하면 이제 백돌을 잡을 수 있습니까? 이거 아주 간단한 건데, 아주 간단한 형태이긴 하지만 뭐 막상 백이 한 칸 뛰면은 의외로 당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물론 이거는 이제 이렇게 흑이 패를 하다가 뒤에서 백돌 다섯 점을 이제 단수만 쳐도 잡을 수는 있지만 여기서 그냥 잡아버리면 깔끔하게 이제 백돌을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첫 번째 문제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 형태입니다. 요 형태도 이제 약간 아리까리하긴 한데, 예, 흑의 첫 번째 수, 첫 번째 수를 이제 잘 찾아야죠. 첫 번째 어디냐? 예, 이게 첫 번째 수가 이제 눈에 잘 안 들어옵니다. 예. 근데 이제 여기서는 요 백돌 석점을 잘 공격을 해야 되는데 흑이 가만히 이렇게 치는 수가 있죠. 계속해서 이제 백이 따내면은 늘어서 이거는 백이 너무 알기 쉽게 잡힙니다. 그래서 늘 수밖에 없는데 흑이 단수를 치고요. 또 이쪽으로 나가면 뒤에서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따내면 끊어서 이제 백돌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흑은 이 한 점을 어떻게 해서인지 잘 어떻게 활용을 할 거냐, 이게 이제 포인트였는데 여기서 단수 쳐도 흑이 백돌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이건 그냥 백이 따내버리는 수, 따내버리는 수로 인해서 쉽게 살게 돼요. 그렇다고 이제 요거 두면 틀어 막아서 이거는 백이 완전 대궐을 짓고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이제 단수 치는 수인데 요 백돌들이 주변에 맞으면 많이 있으면 이런 게 이제 잘 눈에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꼼꼼하게 살필 수 있는 이러한 능력을 예, 갖춰야 된다. 자, 지금 이 형태는 이 귀에서 이제 흑이 백을 이제 두 집을 못 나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는 이제 아주 간단한 예, 이러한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뭐 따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긴 설명 안 드려도, 예, 지금 흑은 이 선에 있는 이 흑돌, 흑돌 이용해서 이제 침투를 해야 되는데 끊기면 안 되니까, 예, 눈목자, 눈목자까지, 뭐 눈목자는 가장 이제 깊숙이 이렇게 침투를 했는데요. 예, 이렇게 되면은 요 예, 흑돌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서 이 백돌이 잡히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오히려 이렇게 뭐라고 되지? 머뭇머뭇거리다가는 백이 이걸 붙이고요. 흑이 단수 칠 때 이렇게 단수 쳐서 요거는 백이 두 집 내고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끊기지 않는 한 가장 깊숙이 가는 것이 좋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형태도 아까 보신 문제와 이제 비슷한 형태 중에 하나입니다. 뭐 두 번째 문제와 비슷한데요.
예, 잡혀있는 흑 한 점을 어떻게 활용할 거냐 이거죠. 이것도 아무 생각 없이 둬가지고 백을 두 집 내고 살려주기 이런 형태, 살려주기 쉬운 이런 형태입니다. 흑은 계속해서 이제 단수를 치면은 백이 따내가지고요. 요거 두 집 내고 살게 되죠. 자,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 이러한 형태인데 흑은 예, 여기서 이렇게 돌려치는 수가 아주 좋습니다. 계속해서 백이 따내면은 흑이 아래로 빠지고요. 이으면 이어서 요 백돌들이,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 이 형태도 흑이 첫 번째 급소를, 급소를 잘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흑, 백 모양의 이제 급소가 어디냐 이거를 잘 찾아야 되는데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예, 요 백돌 넉점의 급소. 여기서 그냥 흑이 무작정 이렇게 젖히는 거는 백이 틀어막아서 끊어도 따내고요. 단수 치면 이렇게 둬서 요거 백이 알기 쉽게 살아버립니다. 자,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 바로 이렇게 이제 슬라이딩, 슬라이딩을 가는 거죠. 계속해서 이제 백이 붙이면은 흑이 넘어가 버리고요. 또 뒤에서 이렇게 틀어 막으면 끊고요. 단수 치면은 있고 빠지면 이렇게 막아가지고 이건 뭐 백돌이 다 잡히게 됩니다. 뒤에서 이렇게 단수 쳐도 마찬가지로 백돌이 잡히게 되고요. 그래서 이 형태는 흑이 이렇게 치중을 하고 끊는 이 수순이 아주 중요하다. 예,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흑이 이제 귀에 백돌, 예, 요 백돌을 잡아야 되는데, 이 뭐라고 해야 되냐? 요 백돌은 그냥은 못 잡아요. 그래서 신기한 형태로 잡아야 되는데, 뭐 흑이 가장 이제 생각하기 쉬운 게 기록이 약하신 분들, 뭐 이 한 점 단수 치는 걸 많이 생각을 하죠. 이으면 치중해서 요거 오공도하로 쉽게 잡힙니다. 하지만 흑이 단수를 칠 때 여기서 백은 약간의 이제 머리를 쓰는데 뭐냐면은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수가 있죠. 따내면은 늘어서 요거 백이 두 집 내고 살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요. 바로 여기서는 흑이 이렇게 치중을 하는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거는 뭐 백이 틀어 막는데 요때 단수를 치는 거죠. 그러면 먹여치면은 패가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예, 패는 패입니다. 이거는. 근데 백이 따내도요, 또 흑이 뒤에서 따내고 계속해서 흑이 이제 반대쪽을 따내면 되죠. 이건 패는 패인데 이제 양패입니다. 양패면은 이제 잡힌 거죠. 뭐 이게 잡힌 거와 똑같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데 패가 나오면 여기가 계속, 계속해서 패감으로 사용된다는 단점은 있지만, 자, 근데 이제 흑이 절대 두지 말아야 될 게 여기에요. 요거 뭐 급소 같아 보이는 곳인데 백이 젖혀버리면요. 막으면 단수 쳐서 이건 백이 깔끔하게, 예, 살게 됩니다.
자, 이 형태. 요거는 이제 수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침착하게 둬야 돼요. 이게 뭐 어려운 것들은 아닌데, 문제, 물론 이제 사활 문제라고 하면 다들 푸시겠죠. 하지만 실전에선 정말 실수하긴 삶과 죽음이 반복되는 이러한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흑은 잡혀있는 이 흑 한 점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 수가 정말 중요하죠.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이제 흑이 그냥 찌르는 이런 경우가 많은데, 요거는 백이 차단을 하면 흑이 단수치고 이을 때 빠져서 백돌이 잡힌다 이거예요. 예, 근데 흑이 찌를 때 백은 이제 이게 아니라 또 요렇게 두는 거죠. 요거 두면 이거 두고요. 근데 이제 바둑을 종종 이제 잘 두시는 분들이 여기서 멋을 부리세요. 이런 데서 뭐냐면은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호구를 쳐버리는 거죠. 백이 이으면 내가 있겠다. 하지만 여기서는 흑이 찝는 수가 있어서, 요 찝는 수가 있어서 백돌이 다 잡히게 됩니다. 야, 이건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찝는 거, 이렇게 미는 거는 백이 이거 둬서 살기 때문에 흑이 반드시 먼저 찝어야 됩니다. 계속해서 백이 뒤에서 막으면 흑이 단수를 치고요. 이으면 빠져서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또 백이 이렇게 젖히면은 흑이 밀고요. 이으면 이어서 요 백돌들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잡히게 됩니다. 지금 이 형태가 얼핏 봐서는 이 두 집, 두 집이 난 것 같은데 여기에서 흑이 이 백돌을 잡으러 가는 이러한 방법이 있죠. 예. 여기 한 집, 두 집 같아 보이는데 지금 수가 다 있기 때문에, 꽉 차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먹여치면은 이게 양환격이 되는데 백이 이걸 따내지를 못해요. 예, 이거, 아, 이거 환격이죠. 예. 백이 따내는 순간 자충이 돼서 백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따내면 따내서 요 백이 잡히게 되는 거죠. 야, 오늘 문제 비교적 쉬운데요. 처음에만 고생을 하셨지 이후로는 정말 일사천리입니다. 일사천리. 야, 지금 이 형태인데 여기서 예, 이 지금 흑에게 중요한 건 속도전입니다. 백이 숨 쉴 틈도 주지 않고 몰아붙여야 돼요. 여기서 약간 느슨하게 두면 이 백돌이 살게 됩니다. 자, 그럼 흑은 첫 번째 수가 어디냐? 예, 흑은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입구자를 생각하는데 막으면은요, 젖히고 요렇게 둬서 이건 살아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속도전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거는 너무 느린 거야. 이건 너무 느린 거. 계속해서 이제 백의 안형을 좀 더, 예, 적극적으로 없애야 되는데 바로 여기를 붙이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은 흑이 늘고요. 요거 빠지면 붙여가지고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흑이 붙일 때 백이 뒤로 젖히는 게 있는데 그럼 단수 치고요. 이으면은 또 흑이 맞고 빠지면 단수 쳐서 요거는 백돌들이 전부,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와, 요 형태 굉장히 궁도에서 넓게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차분한 침착한 수읽기를 하면 이제 백이 흑이 백돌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수와 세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합니다. 첫 번째 수. 일단 백의 이 사이즈를 봐야 돼요. 여기서 백이 살 수 있을 거냐? 아니요, 못 살 거냐? 내가 침투를 할 것이냐? 바깥쪽에서 궁도를 잡을 수 있, 궁도를 줄여서 잡을 수 있을 거냐? 이거는 사활의 아주 핵심적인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흑이 예, 첫 번째 어디를 두냐 이건데, 뭐 이런 식으로 깊숙이 들어가는 거는 이제 백이 막아가지고요. 요건 안에서 이제 흑이 막 발버둥을 쳐도 뭐 백이 붙여버리면은 빠지면 넘어가고요. 또 요거 붙이면 이렇게 도, 막상 둬버리면은 이 흑이 잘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안에서 지금 침투하는 건 안 되고, 예, 흑은 차분하게 이제 붙여야 돼. 붙여야 됩니다. 그럼 백은 이제 젖히겠죠. 당연히. 여기서가 이제 손바람을 내지 않는 게 중요한데, 이때 차분히 흑은 느는 게 중요해요. 여기서 손바람을 내, 내시는 분들이 이제 붙이고 나서 딱 단수 치면서 야, 이러고 나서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한 발 늦, 늦습니다. 이건 큰일 나요. 만약 크게 이으면 백이 빠지고 막으면 백이 이렇게 빠져서 두 집 내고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젖히면 백이 끊고 딴에서 이제 패가 나게 되는데, 자, 여기서는 이제 흑이 붙이고 백이 젖히면 늘어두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입니다. 느는 것이. 계속해서 이제 백이 여기를 빠지면 흑이 틀어막고요. 빠지면 치중하고 이으면 밀어서 요 백돌이 잡히게 되죠. 그리고 틀어막는 건 이제 먹여치고 요거도 서-, 이것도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에서 이제 붙이고 요렇게 빠지는 이 콤비네이션이 아주 중요한데, 백이 빠지면 맞고, 예, 이렇게 치, 예, 치중 가서 백돌을 잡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야, 오늘은 비교적 쉬운 열 문제였는데요. 아니, 그렇지 않았다고요? 예, 오늘 좀, 예, 오늘 그래도 좀 비교, 비교적, 비교적 쉬웠는데 첫 번째 문제가 살짝 어려웠잖아요. 그쵸? 예, 여러분들 몇 문제 맞추셨는지 요 댓글로 또 남겨주시고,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